이 작은 곰팡이가 우리의 몸을 조종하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최근 과학자들은 식물에 기생하는 특정 미생물들이 인간의 호르몬 활동을 모방하거나 변화시킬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식물 기생균이 우리 몸속의 호르몬 체계를 건드릴 수 있는 걸까요? 미생물은 원래 자신의 생존과 번식을 위해 숙주인 식물의 성장을 조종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식물 호르몬과 화학 구조가 매우 유사한 대사 산물을 만들어냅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일부 곰팡이 독소, 즉 마이코톡신과 같은 이 미생물 유래 물질들이 놀랍게도 인간의 호르몬 수용체에 딱 맞게 결합할 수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가짜 열쇠로 자물쇠를 여는 것처럼 말이죠. 연구자들이 특히 주목하는 것은 스테로이드 호르몬 계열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곰팡이 독소는 인체의 에스트로겐과 유사하게 작용하여 우리 몸의 정상적인 내분비 시스템을 교란시킵니다. 이처럼 외부 물질이 호르몬처럼 작동하면 우리 몸은 혼란에 빠집니다. 면역 반응, 식욕, 심지어 대사 질환에까지 영향을 미칠 잠재성이 있습니다. 미생물이 우리가 먹는 곡물이나 식품을 통해 들어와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호르몬을 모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연구는 우리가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미생물들이 얼마나 미세하고 복잡하게 우리 몸과 상호작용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미래에는 식품 안전과 의학 분야에서 이 미생물의 모방술에 대응하는 새로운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